일단 반죽 끝이에요. 그리고 양념장 완성. 요 정양파 사다 놓은 걸로 오이 피클 만들 거예요. 지금 뜨거운 물도 끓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소리가 엄청 납니다. 지금 가볍게 찬물로 한번 헹궜는데 여기다가 요 뜨거운 물, 지금 끓인 물 한번 부어서 그 매운기를 조금 빼주겠습니다. 이건 최대한 향 없는 식초 쓰는 게 좋대요. 사과 식초 같은 것보다는 그냥 이런 게 좋다고 합니다. 식초 이분의 일 컵, 소금이 일과 이분의 일 티스푼, 설탕이 일 테이블스푼. 여기에 아까 끓여놓고 쓰고 양파 한번 린스 해주고 남은 물 한 컵 넣을 거예요. 뜨겁거나 그냥 미지근한 물. 오늘 이거 만들어서 이따가 타코에다가 얹어 먹을 거거든요. 주말에 외식하고 남은 텍사스 바베큐 고기 덩어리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썰어가지고 또띠아 위에 올려가지고 타코를 먹으려고요. 지금 사분의 일 컵 분량 일단은 뺐어요. 더 빼야 될 것 같은데 물. 한 시간 정도 일단은 둘 건데 이렇게 하면 피클 완성. 이제 점심 준비를 할 건데 밀가루로 만드는 또띠아 집에서 직접 만들 거예요. 남편이 텍사스 출신이다 보니까 또띠아가 어떤 게 맛있고 어떤 게 맛없는지 엄청 예민하단 말이에요. 텍사스에서 많이 먹으니까 텍스멕스로 많이 먹고 멕시칸 음식도 많고 이러니까. 최근에 산 또띠아가 여러 개가 좀 다 실패였어요. 뭐 그냥 먹으려면 먹겠지만 뭔가 그 또띠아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음식 맛이 떨어지는 느낌? 그래가지고 그냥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만약에 만들어서 실패를 하면 바로 걸어서 오 분이기 때문에 마트에 가서 사오겠습니다. 어, 원래 또띠아에서는 라드를 넣었는데요. 제가 본 레시피는 허니서클님 레시피인데 버터 넣으시더라고요. 집에 뭐 라드도 없고 라드 넣기도 싫고 그래서 버터 넣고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컵에 닿지 않게 그냥 이렇게 두고 한 이대로 일 분? 아니면 조금 더 좀 부드러워질 때까지 놓으면 됩니다. 밀가루가 이게 한 컵, 이렇게 소금이 이분의 일 티스푼, 이렇게, 그다음에 사분의 일 티스푼 베이킹 파우더, 이렇게 하면 더 부드러운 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
버터가 많이 말랑말랑해졌어요. 조금만, 이거 한 번만 더 전자레인지에 돌려보겠습니다. 오, 됐어요. 이거는 이렇게 해서 집어넣고요. 이분의 일 스틱 썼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으깨주듯이 그냥 섞어주면 돼요. 물은 사분의 삼 컵, 육 온스 이렇게 조금 넣고 좀 섞어주고 이런 식으로 조금 나눠서 일단 뭉쳐주면 돼요. 한 일, 이 분 정도라고 그러시던데 한번 해봅시다. 이렇게, 이렇게 했을 때 안 달라붙고 손에도 안 달라붙고 잘 뭉쳐진 것 같다 하면 일단은 반죽 끝이에요. 그냥 골프공 사이즈? 일 온스가 살짝 넘게 하면 된대요. 지금 요게 이만큼이 딱 일 온스. 이게 몇 개나 나올까요? 지금 열 개 넘었는데. 열세 개? 조그만한 것까지. 이렇게 해서 지금 여섯 개, 열 개, 열세, 열여섯 개, 열다섯 개 반. 요거는 이제 랩을 씌울 거예요. 그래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두고 이제 구우면 끝입니다. 지금 한 십칠 분, 십팔 분 정도 뒀습니다. 조금 랩을 씌워놨더니 촉촉해진 느낌이 있어요. 그냥 이렇게 그냥 손으로 눌러가지고 롤링핀 쓰면 됩니다. 롤링핀. 이 정도 크게 나오면 될 것 같아요. 손바닥보다 크게. 아, 이거를 랩을 씌워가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말라요. 지금 여덟 개? 총 여덟 개 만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굽겠습니다. 한쪽 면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양쪽 구우면 끝이에요. 어, 떨린다.
이렇게 다 구웠어요. 하나 먹어봤는데 남편도 되게 맛있다고. 따뜻해야 맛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두고 이제 그 사이에 바베큐 고기 데우고 뭐 아보카도 자르고 이렇게 할 거예요. 근데 오, 지금 엄청 맛있게 익었어요. 음, 맛있어. 근데 소시지 진짜 맛있더라고요, 특히. 근데 이거 brisket도 되게 맛있었는데 가끔씩 일 년에 몇 번 진짜 너무 텍사스 바베큐가 그리울 때는 가도 괜찮겠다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남은 거 이렇게 아까 아침에 눈 뜨자마자 만들어 놓은 양파 피클 이제 차가워졌어요. 음, 맛있다. 살짝 숙성이 좀 덜 되긴 했지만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오늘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살사는 요거 넣을게요. 집에 있는 거. 이건 예전에 텍사스에서 시부모님이 여기 오실 때 사다 주신 것 같아요. 음, 맛있는 냄새. 라임이 없는 게 너무 아쉽네. 라임이 있어야 되는데. 지금 할라피뇨 까먹은 거 생각나서 내가 두 개씩. 네, 이렇게 진짜 완성입니다. 저는 요렇게 제 거 먹겠습니다. 오늘 점심은 냉동실에 있던 요 대패 삼겹살 이거 넣고 버섯, 버섯도 많아서 이거 다 같이 볶아서 비빔국수 이게 집에 있거든요. 통밀국수. 일반 국수가 지금 사다 놓은 게 없더라고요. 다 먹었나 봐요. 그래서 이건 언제 사다 놓은 거지? 이건 작년에 한품에서 시킨 것 같은데 남편이 비빔국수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조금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냉장고 털이를 되게 열심히 하는 중이라 그래서 지금 주키니가 두 개가 있거든요, 집에. 오늘 한 개 먹으려고요. 이거는 에어프라이어에 튀겨 먹을 거예요.
여기 빵가루에다가 그냥 통후추 조금 넣고 갈릭 파우더 그리고 소금 이렇게 좀 일단 요렇게 쪼로로 깔았습니다. 일단은 삼백칠십오 도에 우선 오, 오 분? 칠 분? 일단 오 분 할게요. 주키니는 요렇게 에어프라이어로 삼백칠십오 도에다가 오 분, 그리고 삼백구십 도에 올려서 삼 분 이렇게 했어요. 원래는 초고추장 그냥 넣고 그렇게 잘 먹는데 초고추장이 없어요. 고추장 대충 톡 퍼서 두 스푼 살짝 돌려 십 초. 음. 국수를 삶았어요. 근데 요거 통밀국수 지금 삶으면서 먹어봤는데 완전 맛있어요. 살짝 국수랑 소바 면 그 좀 사이 느낌이랄까? 쫄깃쫄깃하다고 하나? 되게 맛있어요. 일단은 양념장. 확실히 일반 국수보다는 좀 오래 삶아야 돼요. 사 분에서 사 분 반 정도 삶으라고 써있는데 거의 진짜 소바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상추. 냉장고에 조금 남은 게 있어서 채를 썰었습니다. 남편은 상추 꼭 넣어달라고 하더라고요. 양념 그냥 조금만 위에다가.
이렇게. 그리고 소스는 뭐 만들까 했는데 아, 네, 그만해 요리. 랜치, 랜치 소스 확 나오네. 요렇게 해서 일단은 남편 주고 남은 거 저 또 비벼서 먹을 거예요. 지금 너무 늦어가지고 먼저 일단 주고 오겠습니다. 오랜만에 김치볶음밥 해먹으려고요. 요거 스팸 라이트 사다 놓은 거 있어서 이거 넣고, 갑자기 스팸 넣은 김치볶음밥이 엄청 땡기는 거예요. 이 스팸은 남은 거는 손으로 안 만지는 게 좋대요. 금방 상한다고. 손으로 만지고 안 만지고 상관없이 한 번도 얘를 끝까지 먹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어차피 김치볶음밥밖에 안 먹, 안 해먹으니까 이 모양대로 잘라서 그냥 얼려버릴까 싶기도 하고. 이렇게 먹겠습니다. 오늘 저녁 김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.